존잘?
응.
존잘 뜻 그러면 안 돼.
존잘 뜻이 뭔데?
존나 잘라버리고 싶다. 야, 너, 야, 목, 목 잘라버리고 싶다는데?
존나 잘라버리고 존잘. 아주 심한 말 한 거네 그러면?
그치, 누가 블랙해버려.
나쁜 말을 하셔.
누가 사람한테 존잘이라 그래요, 여러분. 그런 말을 해.
나쁜 말 하면 안 돼요.
안 돼요, 나쁜 말.
저 방귀 안 낍니다.
제 왕자님한테 함부로 말씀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.
방송에서 방구를 왜 껴요, 제가?
아, 방구 냄새!
아, 보성이 형, 씨.
아이씨, 누구야?
보성이 형 방구 그만 껴.
아, 보성아!
병먹금 해야겠다.
아씨, 냄새 뭐야?
냄새 심하게 나. 선풍기 틀어야겠다.
아, 선풍 틀어. 아씨, 냄새나.
어떻게 이게 성인일까? 뭐 학교 다니는 것 같네. 어, 말 조심해야겠다.
우리 특패 그냥 점수 미쳤어.
오그로 개잘 끌리네. 거의 소독차예요, 그냥.
진짜 개 개꿀잼.
소독차 따라온 애들 같.
아, 근데 보성이 형이 방구를 너무 많이 껴요.
인정.
형 뿡디디야?
<laughs> 아, 씨.
야, 붕디디 누구냐?
Shut up!
힘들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리
정글도 미쳤어. 내가 볼 때 정글이 미친 건 아니고 이 사람이 좋아요.
빙빙 돌아가는
그 직관적인 게 좋아. 아무런 감정도 담지 않은 궁금함.
회전목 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
아, 이 새끼 진짜. 야! 하나마. 하나마 연습실 혼자만 쓰는 게 아니잖아 지금.
빙빙 돌아가는 나의 머리.
회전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 뭐야? 너 뭐야? 너 괴물이야?
빙빙 돌아가는 나의 머리.
발이 지났다. 야옹, 빨리 야옹, 야옹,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야옹, 빨리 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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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, 빨리 야옹 해줘, 야옹 해줘.
아니었나봐. 그래? 쥐가 한 마리가, 쥐가 두 마리가, 쥐가 세 마리, 네 마리.
쥐가 두 마리가, 쥐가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가. 아, 얘 야옹 아니 이럴 거면 나 케이티 왜 오라 했어, 아라마.
그러네. 이 옆자리 다 울었네.
이것도
나 해줬잖아.
해준 거야?
쥐가 한 마리가, 쥐가 두 마리가, 쥐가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가, 쥐가 여섯 마리가, 쥐가 일곱 마리가, 쥐가 여덟 마리, 아홉 마리, 열 마리.
너 쥐 했잖아. 사분의 일 박자로.
냐옹 냐옹.
<laughs> 되게 도라인가 봐. <laughs> 아, 지났어.
아니 왜? 아니 보성이가 나 이상하게 쳐다봐.
<laughs>
아니, 왜 쳐다보는 거야 그렇게?
아니, 맨날 너가 나한테 맞으니까 보성이가 질투난 거 아니야, 알아봐.
아니 질투나?
나는 시우 형이 제일 나쁘다고 생각해.
아니, 왜?
계속 웃어줘
보성아, 뭐야?
라고 기인이가 생각할걸?
<laughs> 기인이가 제일 나쁘네?
나 게임하고 있어, 말 걸지 마.
<laughs>
그냥 집중 좀 하게 말 걸지 마. 보성이 내 말 들려? 보성아! 어바웃 타임 했.
셔터 아일랜드, 셔터 아일랜드.
여기 있네.
왜 이렇게 뭐, 왜 이렇게 뭐가 뭐가 쿵쿵대는 것 같지?
형이요.
미치겠다 진짜. 아, 주변에 유치원 없나? 유치원 보내야 될 것 같은데.
뭐야? 얘 뭐 하는 거야? 얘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? 얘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.